자, 한국 역사상 최초의 국가는
고조선.
아래.
뭐라고?
어,
삼 번, 사 번.
아니, 이제까지 고조선 했잖아!
거저,
고, 고조선.
아,
거저성.
고조선요.
아니, 나 지금 깜짝 놀랐잖아.
한국 만들었어요.
네.
한국 만들었어.
그렇죠.
자, 뭐, 우리 이것만 공부했어요, 이것만. 이거 아직 공부도 안 했어.
예.
<laughs> 고조선 이거야.
아,
네. 고조선과 관련이 있는 것?
발전부.
팔조법입니다.
너, 팔조법이죠. 어, 아, 요거, 요거, 잠깐만. 요거, 요거는 배우진 않았지만 알죠?
개전절.
대선절.
아, 개천절.
개전절.
개천절. 여기 보면 이제 환웅이, 환웅이 어떻게 내려오잖아요. 이렇게 내려오는데 어떻게 내린다? 내려오냐면 이제 하늘이, 하늘, sky가, heaven이 딱 열려요. Open, open. 그래서 come to the land. <laughs> 그죠? 네. 그래서 하늘이 열린다. 이렇게. 이 하늘을 뭐라고 하냐면 천. 그죠? 천이라고 하고 천국 할 때 천. 알죠? 천. 오픈은 뭐야? 개, 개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늘이 열렸다. 하늘이 열린 날이다. 그죠? 개천절이라고 합니다. 개천절. 뭐요? 지금 하늘이 열리고 환웅이 오셨다. 환웅이 오셨다. 그걸 기념하는 게 바로 개천절이다. 몇 월 며칠? 시월 삼 일이다. 이천삼백삼십사 년. 네.